예스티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저는 예스티벌 사회를 맡은 이지연 브이지의 김지호.
네, 윤미연 브이지의 윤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스티벌의 오프닝을 사부 런 콰이어의 멋진 찬양으로 시작했는데요.
<laughs> 네, 예스, 예스티벌의 첫 시작을 화려하게 장식해주신 런 콰이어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예스티벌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미연 씨, 혹시 예스티벌이 무슨 뜻이죠?
아, 네. 예스티벌은 예수 페스티벌의 줄임말이고요. 예수님의 탄생을 축제처럼 즐기고자 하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올해로 이 회째를 맞는 예스티벌은 매년 다른 주제로 꾸며지고 있는데요. 올해에는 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미연 씨, 그럼 품은 어떤 거죠?
아, 네. 품의 의미는 예수님의 따뜻한 품처럼 주변 사람들을 따뜻하게 돌아보고자 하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오늘 이 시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따뜻한 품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께서 예수님의 따뜻한 품을 느끼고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 축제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올라온 여러 공연팀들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그 공연팀들의 멋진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